경북일보TV 뉴스브리핑입니다. 포항시 장성동의 한 초등학교 앞 도로. 왕복 6차로가 넘는 큰 도로지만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는 이유로 제한 속도는 시속 30km입니다. 운전자들은 어린이 보호구역이라 이해는 하지만 과도한 규제라며 불만을 쏟아냅니다.
물론 사고 감축하는 것도 뭐 중요하지만 이제 너무 이제 규제를 잡아놓으면 차가 밀리고 막 그런 좀 불편함도 있겠죠.
사고 예방 차원 등으로 과속 단속 카메라는 증가하고 있지만 도로 여건을 무시한 채 설치되는 곳도 있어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포항제철소 앞 왕복 7차로에서는 포스코 1문에서 2문까지 약 2km 구간에 양방향으로 8대의 단속 카메라가 설치돼 있는데 이 중 6대가 최근에 추가됐습니다. 우현동의 한 도로는 어린이와 노인 등 보호구역 표시가 없는데도 시속 30km 단속 카메라가 설치돼 있습니다. 운전자들은 보행자의 안전과 교통사고 발생을 줄인다는 취지는 공감하지만 현실적인 측면에서는 차량 정체와 불편이 가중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운전하는 입장에서도 이 놀래면서 급브레이크 밟다 보니까 많이 놀래기도 하고, 이런 걸 시간 제한을 둬 가지고 좀 융통성 있게 운영해 줬으면.
이에 대해 경찰은 시간대별로 단속하는 가변형 단속 시스템 도입 등을 고려하고 있지만 쉽지 않다는 입장입니다.
작년부터 그게 논의가 됐었어요. 가변형 속도를 하자. 가변형으로 제한 이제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했는데 실제로 그걸 하려고 하니까 비용이 너무너무 많이 들어가고 사실은 지금 전국에 가변형을 쓰는 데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차량 흐름을 고려하지 않은 과다한 단속 장치 설치와 제한속도 규제로 오히려 교통사고 발생 위험이 높아지고 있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